커피 한잔 할래요? 커피 한잔 할래요? 두 입술 꼭 깨물고 용기 낸 그 말. 커피 한 잔에 빌린 그대를 향한 나의 맘. 보고 싶었단 말 하고 싶었죠. 그대도 같나요? 그대 나와 같나요? 그대도 조금은 내 생각했나요? 오늘은 내가 그댈 더 많이 웃게 할게요. 이대로 시간이 멈추길. 역사 한잔 할래요. 우철쌤의 역사카페. 천구백이십 년대 항일 운동. 천구백이십 년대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상황이 변하게 됩니다. 한반도에 설치했던 연통제와 교통국이 일본에게 들켜 붕괴하게 되었고 외교 활동의 성과는 부족했습니다. 아무래도 식민지가 되어버린 약소민족을 외교 상대로 대등하게 봐줄 리가 없었죠. 그러자 많은 독립운동가들이 임시정부의 외교 중심 활동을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이에 따라 독립운동의 방향성, 노선에 대한 토론, 논쟁이 발생했습니다. 외교를 통해서 독립을 해야 된다라고 주장한 이승만과 무장, 싸워야 된다라고 하는 무장투쟁론의 이동휘, 아니다, 교육과 산업진흥을 통해서 실력을 양성해서 독립을 해야 된다라는 안창호, 이러한 의견들이 충돌했습니다. 그러던 중 이승만의 위임통치 청원서가 공개되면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어떤 내용이 문제가 되었냐? 미국 대통령 각하, 우리는 이천만의 이름으로 각하에게 청원합니다. 평화회의에서 우리의 자유를 강력하게 주장하여 한국을 일본의 학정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장래 완전한 독립을 보증하고, 이제부터가 문제가 되는 문구입니다. 당분간은 한국을 국제연맹 통치 밑에 두게 할 것을 바랍니다. 이승만의 입장에서는 강대국들의 보호를 받고 그 안에서 줄 건 주고 받을 건 받는다, 뭐 이런 뜻일 수 있겠죠. 그런데 많은 수의 독립운동가들은 일본을 벗어났으면 벗어났고, 그리고 우리가 자주 독립해서 우리들끼리 나라를 만들면 만들었지, 국제연맹 통치 밑에 두자는 건 또다시 식민지가 되자는 거 아닌가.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임시 대통령으로서 미국에게 나라를 다시 팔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 이러한 생각을 가지게 했다라는 겁니다. 많은 독립운동가들로 하여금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임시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미국에게 우리나라를 다시 팔려고 했구나, 다시 식민지로 만들려고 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문제 제기는 임시정부에 대한 의심을, 의구심을 더욱 증폭시키게 되었고, 이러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독립운동가들끼리 논의하자라면서 천구백이십삼 년 국민대표회의를 개최하게 됩니다.
이 국민대표회의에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한 큰 논쟁이 벌어집니다. 창조파와 개조파, 유지파로 나뉘어 싸우게 되죠. 창조파는 지금 있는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해체하고 새로운 정부를 만들어야 된다. 개조파는 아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라는 타이틀은 그대로 두고 안에 있는 조직만 바꾸자. 유지파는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바꿔나가면 되지 크게 바꿀 거 없다. 유지하자라는 유지파입니다. 각자 어떤 주장을 했는지 살펴봅시다. 먼저 창조파를 외쳤던 신채호입니다. 임시정부는 인적 지리적으로 제한된 상하이 독립운동 단체일 뿐이다. 임시정부를 대체한 새로운 조직을 만들어야 한다. 상하이에서 벗어나야 된다. 개조파의 안창호입니다. 임시정부를 개선하여 독립운동 단체의 중심이 되도록 만들어야 한다. 그리고 이 임시정부는 먼저 민족의 실력 양성을 추구해야 된다 라고 했습니다. 개조파를 주장했던 이동휘의 다른 주장은 이렇습니다. 임시정부를 개조하되 연해주 지방으로 움직여서 항일 무장투쟁을 적극적으로 수행해야 한다. 전쟁을 벌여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개조파 안에서도 여러 의견으로 나뉘어졌네요. 서로 양보할 수 없는 그런 논쟁을 펼쳐나갔고 이러한 의견들은 합의를 보기가 어려웠습니다. 결국 이 회의에서도 합의가 되지 않자 많은 독립운동가들이 그럼 제갈 길 가자라면서 임시정부를 이탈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자 대한민국 임시정부 세력은 크게 약화되었죠. 이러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변화를 시도합니다. 천구백이십오 년 임시의정원, 지금의 국회의 역할을 하는 이 부서가 결정을 내립니다. 이승만을 탄핵한다. 그리고 새 임시 대통령으로 박은식을 선출한다. 또한 임시대통령 중심이 아닌 국무령 중심의 내각 책임제로 변경하여 모두가 앞으로의 방향성, 정책을 논의할 수 있도록 한다. 그 다음 유지파가 중심이 되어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이끌게 되죠. 유지파에 대표되는 인물은 김구였습니다.
따라하면 돼요. 카운터 줄게요. 어렵지 않아요. 단순하긴 해도 힘이 될 거예요. 행복의 주문 하나 둘 셋 넷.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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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우울한 사람도 지친 사람들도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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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